유치부 친구들 안녕. 모두 모두 잘 지냈어요? 요즘요, 전사님에게 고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언제쯤 교회 오면 좋을지에 대해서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랑 예배드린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것을 까먹은 건 아닌지 아니면 선생님들 얼굴을 까먹은 거 아닌지 여러모로 걱정이 돼요. 우리가 얼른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두 손 모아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힘을 팍팍 받아서 오늘 말씀도 전사님이 재밌게 들려줄게요. 귀 쫑긋, 마음 쫑긋. 제자들에게 오신 성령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지 오십 일째 되는 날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많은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거라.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거야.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리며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씩씩 거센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슝슝 불꽃처럼 생긴 것이 나타나서 제자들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었어요. 제자들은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세요. God loves me. God liebt mich. Dieu m'aime. 그때 명절을 맞아 예루살렘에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제자들이 말한 소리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 저건 우리나라 말이에요. 아니, 저기 우리나라 사람이 있나요? 각 나라의 말소리가 들리자 사람들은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어, 보세요. 저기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할 수 있지요? 갸우뚱 갸우뚱. 사람들은 어리둥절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벌떡 일어났어요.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잘못한 것들이 생각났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세요. 그러면 성령님을 받을 거예요. 아멘! 아멘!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어요. 성령님이 사람들과 함께 하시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서로 사랑하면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이렇게 성령님이 함께 하셨어요. 이렇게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오늘은요, 성령 강림주일이에요. 성령님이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된 날이에요. 처음 교회와 함께 하신 성령님은 우리 교회와도 지금 함께하고 계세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성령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세요. 친구들 모두 모두 잘했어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두 손 꼭 쥐고 무릎 꿇고 눈 꼭 감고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오시고 처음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처음으로 교회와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 교회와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오늘 사람들에게 누가 함께 해주셨죠?
맞아요. 우리 성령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가, 우리 교회가 모두 성령님과 함께 할 때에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고 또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즐겁게 살아가는 멋진 교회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알곡교회가 멋진 교회가 될 수 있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친구들도 하나님 꼭꼭 믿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도 모두가 성령님과 함께하는 멋진 하나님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